이게 죄송한데 여자들도 못하겠네요. 칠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사람 아니면 못하게 하네요.
여기 써있네.
그러네요. 오늘 바람 부는 날 같은 경우는 칠십 킬로그램 이하 여, 여자들은 안 되겠네요. 여보, 탈 수 있어. <laughs> 가자, 가자.
나는 당연히 탈 수 있지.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안에 이게 화장실도 따로 있고요. 에어컨 이게 보시죠? 에어컨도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서 그냥 몸만 오면 되겠네요. view, view입니다, view. 이렇게 해서 우리 애들 저기 놀 수 있는 조그만 잔디 광장 같은 게 하나 있고요. 자, 일반 카라반은 비수기 때 구만 원이네요. 구만 원. 그 다음에 글램핑도 구만 원이네요. 글램핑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데크는 이만 오천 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왕 레일바이크를 타라고, 의왕 레일바이크를 타라고 여기 왕송호수 쪽으로 왔어요. 여기 처음에 여기 보시면 요 앞에가 왕송호수입니다. 아, 이렇게 바람 불 줄 알았으면, 아, 제 마이크를 갖고 올 거랬네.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겠네요. 자, 앞에 보겠습니다. 여기 레일바이크 앞에 보이시죠? 레일바이크 앞에 왕송호수입니다. 엄청 큰 호수예요. 우리가 이제 왕송호수로 데이트하러 갑니다. 야, 야, 빨리 오세요. 우리 빨리 예매하러 가야 됩니다. 아, 여기 앞에 옆에 뭐야? 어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형들도 있고요. 호수가 너무 이쁩니다, 진짜. 햇빛에도 이렇게 비치고. 우리가 지금 빨리 안 하면 <laughs> 시간을 늦게 탈지도 모르는데 이 친구들이 너무 느리네요. 이 친구들이 너무 늦어. 빨리 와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구름도 구름도 너무 이쁘고요. 우리 우리 도마 아빠하고 얘기 좀 하자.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알았어. 하늘도 그렇고 너무 이쁘죠? 자, 지금 줄 서 있네요. 저기 빨리 가서 여보 빨리 예매하세요. 또 여기 여기 보시면 우리 케이티엑스 똑같이 모형 있습니다. 우리 케이티엑스 타러 가자. 케이티엑스 타러 가자고. 레일바이크 다 끝나고 와 내려와서 솜사탕 먹으면서 저기 공원 올라가면서 이렇게 재밌게 보면서 어때? 오케이. 우리 케이티엑스 타러 가자. 자, 케이티엑스 타러 갑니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우리 한번 케이티엑스 안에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여기 앞에는 케이티엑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우리 애들이랑 <laughs> 너무 좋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
진짜야, 가짜야?
진짜 이거 진짜예요. 케이티엑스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어, 기차 한 번도 안 타봤지? 한번 타보자, 우리.
아닌데, 어제 타봤는데.
안 타봤잖아, 우리.
타봤어.
여기 이따가 레일바이크 탈 텐데 여기 입구입니다. 한 시간 정도 아마 탈 것 같아요.
타본 적 있어.
타본 적 있어?
응.
진짜?
응. 그래서?
음. 자, 우리 매표실로 갈까요? 자,
저 지금은 말고 지금
어, 타셨어요? 자, 자, 의자 앉으세요. 우리 어디로 앉을까요? 케이티엑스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 자, 우린 케이티엑스 안에 서 있습니다. 앉아 있어야지. 기차 떠나기 전에. 자, 이 화장실 이게 못 가, 여기는. 자, 못 가고, 한번 자, 이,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우리? 쭉 가보시자.
우와, 진짜
이게 부산 갈 때 이렇게 이거 타고 가는 거야. 부산이나 전라도 갈 때. 어?
들어가세요.
자,
저거 봤잖아, 아빠.
자, 쭉 이렇게.
아까 아빠가 보던 거.
저 쟤네 저기 나오네.
어, 그러네.
아까 아빠가 보던 거다.
저쪽 가서 한번 태양아?
엄마 그래 빨리 오셔. 저 꼬마 기차 타자.
절로 들어가.
야, 잠깐만, 너 사진 있잖아.
저기 앉아봐. 앉아봐. 문 열어요. 너 의자 한번 타봐. 이게 케이티엑스야.
아빠 저기 서도 나와.
어, 버튼까지 있어.
누나도.
좋아요.
진짜가 진짜가
태양아, 태양아.
자, 우리 레일바이크 탈 건데 순서대로 타야 되겠죠? 저 앞에 거 먼저 타세요, 우리. 앞에 거 먼저 타셔야죠, 우리.
그냥 아무거나 타.
자, 앞에 타세요.
어, 우리 앞에 타면 안 돼, 누나야.
우리 누가 앞에 탈까, 우리가?
물어봐. 지그재그로 애들 한 명씩 맡으래.
지그재그로?
어, 신이랑 봄이랑 타고 엄마랑 태양이랑
그러면
나 진짜네.
남자가 앞으로. 그래.
엄마가 너가 안 와.
안녕하세요.
아빠 이거 하
<laughs> 우리 오늘 레일바이크를 타러 왔습니다. 네.
이거 줘.
뭐 진짜 키에서 이거 하는 거 처음이에요.
안녕. 이래 풍경 보는 거야.
안녕 해봐.
우리는 너는
안녕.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 너네 둘은 안 해도 돼.
아빠.
아, 사진을 찍어줘, 우리.
아, 이거 뭐야? 무슨 길이야?
여기 꽃길이야, 꽃길.
아,
그냥 왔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야, 이거 딱 좋을 때야.
또 달라고.
네, 장미공원. 내가 구르니까 막 가?
안녕.
인사해야지, 안녕.
때는 바짝 붙고 일직선은 조금 살살 굴러도 되고.
어. 어, 그래.
빨리
아빠가 빨리 가는데, 야, 너 왜 안 굴려? 너 빨리 굴려. 태보.
다리가 안 닿아.
다 다른데?
가는데 태양이도 왜 네가 안 더?
영어는 크단 말이야. 아이고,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 한 바퀴 돌고 우리 지금 이렇게 돌았었나?
어. 저 뒤도 많아. 여기만 있는 게 아니야, 여보. 야, 하늘도 너무 이쁘다, 진짜.
아빠 빨리 고르면 안 돼? 어, 아빠 빨리 굴러.
도마, <laughs> 아빠한테 막 시키지 마.
완전 빨리 해. 완전 빨리, 완전 대박 빨리.
싫어.
야, 너는 여기 배 풍경이나 좀 봐. 말하지 말고. 야, 여기 보라고.
싫어.
풍경 얼마나 이쁘냐 저거. 동나무 물레방아. 저런 거 보러 왔지 뭐. 발 굴러러 왔니?
어, 근데 백조, 어, 대박급 백조는
아빠가 발 굴러 왔어.
태양아, 너 저거 뭔지 알아? 이거? 큰 거?
뭐?
동그란 거?
또그하고, 어, 물레방아.
물레방아.
어떻게 알았어?
근데 있잖아, 엄마.
응.
어, 어, 백조는 언제 나와?
어? 뭐?
그 백조.
큰 백조 나왔나?
좀 추워서 안 나오나? 잘못해서 부리로 너 손 찌르면 너 손 잘려.
응.
나 그때 꼬치를 주셔가지고.
음.
꼬치를 우리 주죠.
그러니까 조심해.
우와, 나 이.
저기 엄청 많다.
어, 저기다, 저기다.
와, 많다.
그치? 정거장인 것 같아요. 잠깐 여기 쉬어서 여기 한번 보다가 이따가 또 가는 것 같아.
추워? 엄마가 이걸로
우리 한번 볼게요.
어, 이제 따뜻해졌다.
얼굴 감싸.
여기 보면 너무
따뜻해.
여기는 햇빛이 떠서 따뜻해.
즐거워요. 따뜻해?
아니, 너무 재밌어.
햇빛 좀 추워.
저기 잠깐 쉬고 있는 것 같아. 저쪽은 엄청 많네.
그러네.
하늘이 깜깜해졌어.
여기 잠깐 쉬는 데인가 봐요.
어, 고수다!
왜 이거도 있어. 여기는 왜 다 추운 것만 있는 거지? 막래, 핑크.
그래.
어, 다 시원하다.
아빠, 이제가 약속으로.
네. 바로 출발할 거예요. 저기 잠깐 쉬었고요. 우리
그냥 여기서 화장실 하는 거.
여기 피나 난민이네, 난민. 최난민, 최봄 봄난민. <laughs>
아니야. 나 너무 추워.
아이고, 어, 저.
예, 근데 차로 아, 저걸 맞췄겠지.
규격이 맞나 보네.
태양아,
어, 아빠 왜 저기 차가 있어?
넌 왜 이렇게 이 카메라에 안 들어와, 너는 진짜?
아빠 근데 왜 저, 왜 저,
포토존이래. 하나, 스마일.
포토존! 스마일! 아, 포토존.
봄아, 봄아.
야.
사진도 어떻게 나오지? 저기 멀리에서 보면 어 물이 하얗게 보여.
응.
하얀 물이랑.
태양아.
아저씨.
라라라랄라.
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봄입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전 봄이에요.
너, 너,
봄봄천사입니다.
맞다, 봄봄천사예요.
빨리 가.
힘들어.
여기 바다가
빨리.
아빠
바다처럼 보여.
이거 빨리 가.
엄마, 나 근데 호수에 저기 강이 뭐야?
소개시켜줘.
빨리 가.
호수야?
호수, 의왕에 있는 호수.
왕송호수야, 왕.
왕송호수.
여기 왕송호수인데.
이걸 봐야지.
얼굴 보면서 해야지.
엄마 왕송호수도 근데 저기 어
<laughs> 엄마한테 얘기해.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여기
저기
아니, 너 혼자 얘기해봐. 사람들한테 얘기해봐.
사람들한테 방송을 하라고.
저기 왜 바, 어 근데 호수가 왜 하얗단 말이야.
저기 어때? 뭐, 저기 뭐.
추워.
<laughs> 자, 다리야.
아빠 이제 다이야 다이.
아이다!
예, 다리다.
다리다!
응.
저기 걷다. 저기 오리 있다, 오리.
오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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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다. 스타트 존입니다. 자, 얼마나 빨리 가나? 자, 힘, 힘도 하나, 여보, 시작!
여기 있다.
스타트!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자, 우리 몇 킬로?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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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몇 킬로? 어, 다리가 숨차! 어, 다리가 숨이 차요!
나 다리 돌리고 있어.
오!
십삼 킬로미터!
아, 십삼 킬로미터. <laughs> 아, 열심히 굴렸네.
아빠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어, 오리가 날았다!
어디? 어디? 어디?
아까 지나갔.
아, 나 땀나. 아, 나 땀나.
야, 여기다! 아, 너 저기 갔어! 어우, 시원하겠다.
얘기 좀 해봐, 태양아.
다리는 달아.
가야지.
여기는, 여기는 미스트 존입니다. 앞에 보시면 수돗물을 두 번 정주한 물이 나온다고 하네요. 한번 가볼까요? 이제 보이시나요, 이게? 자, 저 이제 여보 빨리 지나가자. 아우, 차가워. 빨리 지나. 아, 차가워.
뭐야, 이게!
완전 차가워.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아, 차가워, 차가워. 아,
옷 다 젖겠어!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옷 다 젖었어.
빨리 굴러!
아, 야, 완전 물 엄청 나온다.
빨리 가!
아, 물싸대기 맞았습니다.
어, 멀었어.
물싸대기. 어우, 바람을, 아, 차고. 아,
너무 잘
야, 이렇게 추운 날은 저거 꺼놔.
아, 벼락 맞았네. 아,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
아빠 뭐 어떡해! 빨리 가!
아, 길이 이제 가을입니다, 가을.
어, 맥도다!
가을이라 너무 좋아요.
맥도다!
어, 두루미 아니야, 두루미?
두루미, 두루미.
조용히다.
그 칼레칼 아니야, 칼레칼?
오, 칼레칸도 알아? 이, 이렇게 크네?
어.
야, 칼레카는 바다에서 살아.
펠리칸 막 이런 거 아니야?
펠리칸이 칼레칸이 어제.
어, 아까
시간이 다, 자, 이제는 우리가 내릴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야, 딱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자, 이제 내릴 준비를 하시고.
내려요.
네.
아, 나 물 얼굴에 맞아서 너무 추워.
저 물 꺼도 될 것 같은데.
네, 저도 지금 말씀드려가지고.
아, 그래요.
오, 너무 추워요.
어우.
깜짝 놀랐어. 저 정도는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나 얼굴
<laughs>
어,
추워.
자.
너무
아, 그래요? 애들은 어디 가면 이렇게 솜사탕을 먹습니다. 야, 진짜 솜사탕 킬러들이에요, 이거. 야, 가자. 콜라. 파파이스 왔습니다. 아, 여기 파파이스 와서, 어우, 밖에 약간 많이 춥네요. 그래서 여기서 햄버거 하나 먹고, 우리 점심은 햄버거로 때우고, 저기 있다가 재밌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많아요.
젤리 여기 던져놓.
그러니까 많이 먹자.
나 이거 먹을래.
야, 잠깐만.
여기는 세트 메뉴가 사천 원이 아니라 단품이 사천 원입니다.
먹을 때는
약간 좀 비싸네요.
새우 먹을래, 새우.
올해 나 이십 년 만에 <laughs> 파파이스 먹은 것 같아.
이거 오천 원짜리야.
아, 어, 이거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게.
단품만.
여기 있어.
<laughs> 야, 햄버거 비싼 거 먹네요. 그냥 밖에 나가서 밥 먹을 걸 그랬나? <laughs> 자, 여기 아까 여기 파파이스 보이시죠? 여기서 여기서 약간 점심 먹고 한 바퀴 돈 다음에 맛있는 데 또 맛있는 데 요 근처에 많아요. 그래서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갈 거예요. 그래. 태양아 맛있어?
엄마, 아빠가 먹었으니까 아빠가 치킨 없는 거 먹어야 돼.
태양아 맛있냐고. 봄이야 맛있어? 봄이야 햄버거 맛있어? 근데 우리 제주도에서 먹던 햄버거가 제일 맛있던 것 같아. 남바단가? 거기가 제일.
어, 대박. 나 뿌리고 싶어, 하늘로 이렇게.
가을이 다 왔네요. 가을이.
이야. 여기에다가 가격 다 모아놓자.
가자.
아이고, 웃기네. <laughs>
네가 무슨 백삼십 몇이야. 이게 죄송한데 여자들도 못하겠네요. 칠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 사람 아니면 못하게 하네요.
여기 써있네.
그러네요. 오늘 바람 부는 날 같은 경우는 칠십 킬로그램 이하 여, 여자들은 안 되겠네요. 여보, 탈 수 있어.
<laughs> 나는 당연히 탈 수 있지.
<laughs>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엄마, 엄마 참아.
엄마 근데 먹을 나는.
자, 이게 야, 근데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 무섭겠다. 그리고 그냥 텐트하고 텐트만 좀 갖고 오시고 먹을 거랑 그것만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안 가져도 되네.
어, 테이블 안 갖고 보이시면 여기 주차장이거든요.
갖고 와야 돼요. 다 있어요.
여기서 주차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하루 아마 될 거예요. 캠핑장 이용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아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자, 여기도 차가 안에 못 들어가니까 아마 짐을 그냥 옮겨야 되겠죠? 이 앞에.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씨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씨. 하루 생기영양 다 들었다.